안녕하세요, 머구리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정수형 상수를 음, 출력을 하는 서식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실수형 상수를 출력하는 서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는 숫자 상수를 크게 정수형과 실수형 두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음, 그 이유는 아, 근데 컴퓨터 내부적으로 어, 정수형과 실수형을 에, 처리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실수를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수, 어, 영어로 예, float이라고 합니다. Float. 어, 대표 문자인 f를 사용해서 서식 문자를 사용하려면 퍼센트 에프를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수 한번 영 점 일이삼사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영 printf 큰 따옴표 치고요. 영 점 일이삼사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라고 어, 그냥 일반적인 텍스트를 문자를 출력을 하고요. 이 자리에다가 커서 깜빡깜빡거리는 이 자리에다가 영 점 일이삼사 실수를 그대로 출력하려면 서식 문자 퍼센트 에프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음, 실습을 위해서 역슬래시 n으로 어, 줄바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점 씨를 저장을 하고요. 실습을 해보면 <clears throat> 실수 영 점 일이삼사영영이 출력이 되네요. 여기서 어, 알아둬야 할 것이 퍼센트 에프 서식 문자는 기본적으로 소수점 이하 여섯 자리까지 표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출력할 값에 소수점 이하 자릿수가 지금 영 점 일이삼사 네 자리죠. 맨 뒤에 영을 채워서 영을 두 개 채워서 소수점 이하 여섯 자리를 자동으로 맞춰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실수를 다른 형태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지수 형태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승수라고 알고 있는 지수라는 용어는 영어로 exponent입니다. 어, 대표 문자인 네, 그렇죠. 이를 사용을 해서 이 지수 형태를 서식 문자로 사용을 하는데요. 똑같이 한번 음, 이 위에 있는 시, 음, 소수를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수 형태니까 퍼센트 에프가 아닌 퍼센트 이로, 이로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실수인데 여기는 지수 형태라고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을 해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일 점 이삼사공공공이 빼기 영영일. 자, 이게 실수 형태, 지수 형태의 실수 표현 방법입니다. 자, 원래 표현이 되고 있는 영 점 일이삼사영영에서 소수점 이상으로 한 자리를 당겼죠. 소수점 위치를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을 곱하게 되는 거죠. 네, 이런 표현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실수 표현하는 방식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어서 여러 가지 표현으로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존에 사용했던 소스 코드를 그대로 어, 복사를 해 가지고요. 어, 이건 이제 실수 표현 방식이죠. 네, 실수로 하고요. 숫자는 이오이삼사 점 이 정도로 한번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똑같은 방식인데 이번에는 위에가 이제 일반적인 실수 형태고요. 밑에는 네, 지수 형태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퍼센트 에프가 아닌 퍼센트 이를 출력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에, 적고요. 뭐 똑같습니다. 위에랑 예, 실수 형태로 하나 출력, 일반적인 실수 형태고요. 밑에는 지수 형태로 출력을 했습니다. 숫자만 이오이삼사 점 이, 이오이삼사 점 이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실습을 해보면 <clears throat> 자, 퍼센트 에프로 출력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오이삼사 점 이. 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 숫자가 그대로 나오고요. 예, 퍼센트 에프로 출력을 하면 소수점 이하 여섯째 자리까지 표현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다섯 개짜리는 영으로 다 채웠습니다. 그리고 밑에 지수 형태로 표현할 때는 예, 정규화를 무조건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점 오이삼사이영 여섯째 자리에 맞추고요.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에, 소수점 에, 자리가 네 개짜리 왼쪽으로 옮겨졌죠. 그래서 영영영사 십의 사승을 곱하는 지수 형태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같은 경우는요, 이, 오, 이, 삼, 사 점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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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네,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이 점 오, 이, 삼, 사, 이, 영, 이 더하기 영영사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는 소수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고요. 어, 실수형 출력하려는 숫자만 바뀌겠습니다. 사 점 이이이 이이이이 일곱째 자리까지 소수점 이하를 표현했습니다. 사 점 이이이 이이이이. 자, 소수점 이하 자리가 일곱 자리 이상일 경우에는 일곱째 자리부터 잘려나갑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실수형으로 어, 출력을 하면 이렇게 여섯 개짜리만 보여주면 되겠죠. 그리고 어, 지수형은 소수점 한 자리로 이미 정규화가 되어 있죠. 한 자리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적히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사 점 이이이 이이이 적어주면 되겠고요. 다음 이 하고요. 이미 정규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십의 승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소수점의 위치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지수는 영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다시 이걸 또 그대로 복사를 해서요. 복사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에, 소수점 이하 일곱 번째 자리에 오를 넣어보겠습니다. 오를. 여기도 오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 소수점 이하 일곱 자리가, 일곱 번째 자리가 오 이상이면, 오 이상이면 이 자리에서 반올림한 후에 잘려나갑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삼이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삼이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실수형 하나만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어, 출력할 실수를 소수점 이상 두 개짜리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지수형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 실수를 정규화로 합니다. 정규화로 하면 소수점 이상 한 자리만 확인을 하고요. 소수점의 위치를 바꾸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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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대로 적습니다. 얘를 이제 지수 형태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소수점 이하 여섯째 자리에서 잘라내야 되겠죠. 일곱째 자리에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자리 이죠. 아, 오 이하이기 때문에 반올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잘려내고요. 이를 적습니다. 그리고 소수점이 한 자리 오른쪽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플러스 영, 영, 일, 십의 일 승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에서는 예, 실수 상수를 출력하는 서식 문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예, 소수는 고정소수점 방식을 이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수점이 절대 바뀌지 않고 이 위치에 있습니다. 이 고정소수점 방식으로 실수를 출력할 때는 퍼센트 에프를 사용을 했고요.
어, 소수점이 이동할 수 있는, 즉 어, 이렇게 지수 형태로 표현이 돼서 음, 소수점이 이동할 수 있는 부동 소수점 방식은 으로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서식 문자 퍼센트 이를 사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